지금 노트북 6대에서 동영상이 무선으로 연결돼서 동영상 플레이가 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부터 학생들이 노트북에 동영상이 뚝뚝 끊긴다는 얘기를 들어서 그 원인이 뭘까 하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무선 장비들 간의 간섭 현상을 추적해 봤습니다. 그러다가 심증이 가는 물건이 있어서 재현 영상을 찍어보게 됐습니다. 우선 무선의 가장 중심이 되는 공유기 ipTIME 거고요. ipTIME N704BCM 이라는 걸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보시다시피 노트북 6대, 몇 대 더 있는데 우선은 샘플로 6대만 갖다 놨습니다. 지금 무선 연결로 6대가 다 잘 돌아가고 있고, 그 다음에 데스크탑에 키보드하고 마우스가 무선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셋은 아직 연결이 안 된 상태인데 로지텍 거 2.4기가, 그 다음 라푸 거 2.4기가, 그리고 얘네 둘은 블루투스인데 라푸 거, 둘 다 라푸 겁니다. 테스트 삼아서 제가 몇 개를 구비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블루투스를 데스크탑에 연결해 주기 위해서 데스크탑에 블루투스, 이거 뭐라 그러죠? 동글이라 그러나? 그런 거 USB 꼽는 겁니다. 회사명이 중요하진 않겠지만 빌리언톤이었나? 그런 거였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재현할 영상은 뭐냐면은 헤드셋의 본체는 켜지도 않고 요 라푸 2.4기가에 이것도 동글이라고 부르면 되겠죠? 2.4기가 데스크탑에 끼우는 USB 포트에 끼우는 요 녀석, 요거를 끼우면은 무선 간섭이 일어나는 것 같아서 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잘 돌아가고 있고 요거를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스크탑 본체는 이제 아래쪽에 있는데, 아이고 찍기가 힘들다. 끼웠습니다. 끼우고 나면 노트북들이 금방 멈추지는 않더라고요. 한 30초 아니면 1, 2분 지났을 때 멈추게 되는데, 원인을 저도 정확히는 몰라요. 근데 추측하기로는 그동안 버퍼링 돼 있던 게 플레이 되는 건 아닐까 라고 제가 추정만 할 뿐이고, 멈추는 게 있으면 하나씩, 멀리서 찍을까 그냥? 하나 멈췄다. 얘 멈췄고요. 쟤 멈췄고, 얘 멈췄고, 얘도 멈췄고. 어이구, 오늘은 좀 심하네. 6개가 다 멈췄네요. 보통 한두 개씩은 돌아가던데, 그치? 한두 개씩은 이렇게 움찔움찔 하듯이 찔끔찔끔 돌아갑니다. 오늘은 좀 심하다. 6개가 다 멈췄네. 얘가 움찔움찔 돌아가고, 얘가 움찔움찔 돌아가고, 또 쟤가 돌아가고. 마치 이거는 찔끔찔끔 단수됐을 때 물 한 바가지씩 얻어먹는 그런 기분으로 동영상이 찔끔찔끔 플레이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또 얘가 또 돌아가네. 얘도 돌아가고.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는 두 개가 돌아가고 있고요. 지금은 또 네 개가 돌아가네. 세 개가 돌아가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다 멈춘다거나 아니면 두세 개가 꿈찔꿈찔 돌아가는 상황에서 아까 그 끼워놨던 거 있죠? 요 녀석을 빼보겠습니다. 빼면 그 순간 6개가 다 돌아갑니다. 그 순간. 자, 요거를 뺐는데 요걸 빼자마자 6개가 다 돌아갑니다. 6개의 동영상이. 다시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아유, 왼손으로 끼우려니까 어렵다. 자, 끼웠습니다. 아직은 돌아가는데 얘네들이 또 한 20, 30초나 1, 2분 후에 또 멈출 겁니다. 아마. 하나씩 하나씩. 아직은 멈추진 않네요.
쟤 하나 멈췄고, 또 누구? 아, 옆에 얘 멈췄고, 얘 멈췄고, 여기 멈췄고, 지금 하나 돌아갑니다. 왼쪽에 하나. 아, 지금은 6개 다 멈췄네요. 자, 또 한두 개가 돌아가고, 이 상황에서 다시 한번 또 확인해 볼까요? 요거를 제가 뽑으면서 영상을 찍어 볼게요. 뽑는 순간 6개가 또 다 돌아갑니다. 하나는 아직 멈춰 있다. 하나는 delay가 조금 있었네요. 몇 초, 몇 초 정도, 한 3, 4초, 5초. 근데 어쨌든 뽑고 금방 6개가 다 돌아갑니다. 아무리 봐도 이 USB 송신기겠죠? 이거 동글이라고 하는 거. 이 녀석이 무선 간섭을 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몇 가지 실험을 더 해봤는데, 같은 2.4기가 헤드셋이니까 이 로지텍 것도 제가 해봤는데 간섭 현상 같은 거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는 끼워도 아무 지장이 없었어요. 지금 끼워볼까요? 됐어요. 그건 뭐 굳이 뭐 끼워볼 필요 있나. 그 다음에 블루투스도 해봤는데 아무 지장 없었고요. 자, 저로서는 지금 라푸 요 부품이 USB dongle이 무선 간섭을 일으킨다고 생각을 합니다. 라푸 회사 측의 어떤 답변을 기대합니다.